오고 있다. 경춘선. 문 도색이 없었고요. 잠깐만 기다리고 있네.
들어오는 열차는 우리역을 통과하는 열차입니다.
어, 통과하는 열차예요.
선로 가까이 계시면 위험하오니 노란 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approaching will not stop at this station.
이번에 통과한 열차예요. 케이티엑스가 통과한 열차가 하고 있어요. 케이티엑스가 케이티엑스가 어, 온다 온다. 경춘선. 아니, 상봉행 오건다. 상봉행 상봉행 강릉행이다. 강릉행 찍어. 어, 경춘선 맞다. 문 도색이 없어. 어, 용문행. 용문행. 아니, 덕수행. 지하철 왔어 왔어. 경춘선. 아니, 용문행. 어, 케이티엑스가 좀 있으면 통과할걸? 올 것 같아. 문산행 온다.